오늘 함께 묵상하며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일이 많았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차량도 문제가 발생했었고요. 집에도 갑자기 부엌에 물이 새가지고 한가득 물바다가 됐는데 해결이 안 돼가지고요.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14년, 15년 전에 인도네시아 처음 갔을 때 말이 안 돼가지고 이걸 못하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무엇을 해도. 근데 지난 한 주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도대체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아직 영어도 제대로 안 터지고 아랍어도 안 되고 뭘 시키려고 해도 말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제 스스로가 마치 바보가 된 것처럼 저에게 화가 나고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감사한 거는 우리 교회의 운영위원들께서 도와주셔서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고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함께해 주셔서 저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여튼 의지할 때가 있어서 그나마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났는데 어떤 이 문제를 좀 해결했으면 좋겠는데 대화할 상대도 없고 말도 안 통하면 여러분들은 어떠시던가요? 답답하시죠? 스트레스 받으시죠? 결국 사람의 관계의 형성이나 삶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화가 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이 돼야 돼요. 서로 간에 그 말이 통해야만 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일들이 있으실 겁니다. 너무너무 나하고 친하게 잘 지냈고 말도 잘 통하고 항상 나하고 틈만 나면 전화하던 어떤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뜸해지더니 끊어졌어요.
그리고 봐도 모른 채 하는 것 같아요. 경험들 해보셨나요? 그러면 답답한 거예요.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딱 터놓고 얘기하면 좋을 텐데, 죄송합니다. 남자들 입장에서는요, 부인이 가끔 그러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몰라요. 차라리 말을 좀 해주면 좋겠는데 아무 말도 안 하면 해결이 안 돼요. 막 속만 타는 거죠. 여자들은 물론 그러시겠죠. 그것도 몰라서 꼭 말을 해줘야 돼? 남자는 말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의 대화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결국 하나님과 사람의 대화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하고 그렇게 관계가 좋았던 것 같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말 내 속에 있는 거 다 드렸던 것 같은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 기도하기 싫어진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것도 귀찮아지고 하나님 내 기도 듣긴 하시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진 않으시던가요? 다음 한 주간 우리가 묵상해야 될 본문이 사무엘상 20장 또 23장까지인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상실한 다윗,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를 회복하는 다윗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나눔의 말씀의 제목은 고난 중에 주의 음성을 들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읽었던 23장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20장에서 22장까지의 내용을 잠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윗이요, 이제 사울이 나를 죽이겠구나라고 하는 걸 확신하고 요나단에게 이야기를 듣고 도망갑니다. 도망가봐야 어디로 도망가겠습니까? 결국 이스라엘과 밀접한 지역인 거기 연접한 나라가 팔레스타인, 오늘날의 그 팔레스타인이라고 불리우는 블레셋 지방, 아니면 모압 지방, 뭐 이런 곳이에요. 적국의 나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넘어갔습니다. 블레셋에 들어갔는데 블레셋에 갔더니 일종의 망명이지 않습니까? 이 다윗이 왔다는 걸 가지고 와, 블레셋의 왕에게 보고가 들어갑니다. 임금님, 예전에 우리 골리앗을 죽였던 그 다윗 아시죠? 그 다윗이 사울한테 쫓겨가지고 우리한테 망명을 왔어요. 이러더란 거죠. 다윗의 입장에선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어렵긴 어렵겠죠. 그런데 사무엘상 21장 12절에서 13절에 보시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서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미친 척했다는 얘기죠. 내가 아기스한테 도움이 되거나 블레셋 사람에게 도움이 돼서는 안 되겠다라는 얘기인데, 그런데 심히 두려워했다라는 표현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내가 대적에게 도구가 되는 것을 두려워했다라는 표현일까요? 아니면 이 사람이 목숨의 위협을 받았다는 것일까요? 두 가지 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물론 이스라엘의 중요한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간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서 어쩔 수 없이 블레셋 지방으로 이제 망명을 온 겁니다. 그 상황에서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도와주지 않는다고 하다가는 목숨이 위태롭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미친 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전에는요, 골리앗 앞에 서서도요, 당당했습니다. 상대가 안 되는 골리앗 앞에 있으면서도 주눅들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근데 지금은 정치적 상황 속에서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왜 두려움이 생겼을까요? 죄송하지만 사울에게 쫓겨다니기 시작한 다윗은 하나님과의 대화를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0장, 21장, 22장까지는 다윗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는 장면이 단 한 장면도 나오질 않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면서 그 고통에 짓눌려서 마음이 아픈 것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마음이 너무 힘들고 아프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마저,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끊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물론 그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지켜주셨어요. 그런데 다윗의 삶을 우리가 보는 입장에선 엉망진창으로 좌충우돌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블레셋 아기스의 곁에도 있지 못하고 또 도망쳐서 모압 왕에게 가기도 하고 하면서 자기의 삶을 어찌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네가 왜 여기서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있느냐라고 하기 위해서 갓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한번 본문을 보실까요? 사무엘상 22장 3절에서 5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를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헤레스풀에 이르니라. 아멘. 사실 다윗이 모압 왕에게 자기의 부모를 의탁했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인질로 잡힌 거예요. 내 부모 여기 좀 잡아주시고 제 안전 좀 보호해 주세요 라고 하는 입장이거든요. 하나님 보시기 옳지 않은 방법이었다는 것이죠. 다윗이 이렇게 오락가락하면서 우왕좌왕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여쭙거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디에서 알 수 있습니까? 갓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다윗에게 내가 여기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과의 대화가 아주 긴밀했던 사람이 다윗이란 걸 알고 있습니다. 그는 양을 치는 목동이던 시절부터 하나님과의 대화에 능했고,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영광 돌렸고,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 부은 이후에 하나님의 영이 그의 가운데 가득하여서 언제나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우왕좌왕하고 있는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면 될 것을 갓 선지자를 보내셔서 너 여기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아무리 얘기하고 부르셔도 다윗이 귀가 막혀가지고 자기의 마음의 답답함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한 그 귀가 닫혀 있으니까 사람을 보내서 말씀을 하셔야 될 만큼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마음이 닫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떠세요? 갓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이 당신 유다 땅으로 가라고 하십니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다윗은 그래도 나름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가 있던 사람이니까 깨달았겠죠. 아, 내가 하나님과의 대화가 없었구나.
사실 본문에는 여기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23장 이후에 이제 다윗이 헤렛 수풀에 머물고 있고 사울에게 죽임당한 제사장 아히멜렉의 아들인 아비나답이 그에게 도착한 후에 그가 조금씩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 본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상 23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말씀에서 어떤 사람이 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공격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일라라고 하는 유대 지방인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소산을 약탈하려고 블레셋 사람들이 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에 갑자기 다윗이 그일라를 돕기 위해 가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사람이 바뀐 거 느껴지시나요? 22장까지, 20장, 21장, 22장까지 다윗은 어디에 집중하고 있었습니까? 내가 살아남는 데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도망 다니는 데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3장에 처음 들어왔을 때 보니까 그일라 사람들이 공격당하고 있어. 그래? 그러나 보지. 이게 아니고 내가 가서 도와줘야 되지 않나? 라는 마음을 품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도망 다니는 것도 버거워하던 다윗이 아, 이제 내가 내 백성들을 도와줘야 돼 라는 마음이 생겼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죠? 조금 회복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영적인 여유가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직접 여쭙습니다. 이것이 사무엘상 23장 2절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굉장히 명확하게 하나님께 여쭙고요, 하나님도 명확하게 가서 쳐라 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도망 중에 있던 다윗이 이런 마음을 품고 이제 하나님께 여쭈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과의 대화가 단절되어 있던 데에서 회복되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것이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것이냐면, 사실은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 다음 한번 본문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3절 말씀.
3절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블레셋 땅이나 모압 땅에 있는 것도 아니고 유다 땅에 들어와 있는 것만 해도 위험한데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 다윗, 우리의 리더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위험한 일이에요. 하지 맙시다. 22장까지 다윗도 그랬죠. 도망다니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런데 갓 선지자를 통해서 자, 내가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가 깨달은 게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아, 내가 여태까지 하나님 말씀을 못 들었구나. 오죽하면 하나님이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나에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셨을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들었으면. 그러면서 회복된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여쭙고 담대해졌습니다. 그래서 4절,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옵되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제는 다윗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결정한 것도 아니고요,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결정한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께 다시 한번 되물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대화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이후의 내용은 다윗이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해줬다는 소문이 어디까지 들렸을까요? 사울 왕에게까지 바로 들려졌지요. 그러면 아까 다윗을 따르던 다른 사람들이 걱정했던 것처럼 사울과 그의 군대가 다윗을 잡으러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또 다윗에게 전해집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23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함께 보실게요. 다시 한번. 자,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윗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 다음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러분, 22장까지의 다윗과는 완전히 달라요. 모든 상황 속에서 계속 하나님 맞습니까? 하나님 내려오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들이 나를 배신할까요? 이 하나하나를 다시 여쭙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어려움을 안 당하는 건 아니에요. 사울은 계속 쫓아옵니다. 자기가 기껏 도와줬던 그일라 사람들은 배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대화가 회복된 다윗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개의치 않고 아 그럼 떠나지 뭐 라고 하면서 그일라에서 떠납니다. 상황이 바뀐 건 하나도 없습니다. 사울은 계속 뒤쫓고 있고요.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그 무리들은 투덜댈 수도 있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하지 말지, 괜히 그거 했다가 왜 또 도망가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자기가 도와줬던 사람들은 여전히 배신합니다. 한 번 더 배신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낭망하고 힘든 것이 더 많아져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 본문을 잘 살피시면 23장부터 다윗은 뭔가 다시 힘이 납니다. 뭔가 회복된 것 같습니다. 무언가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뜻 가운데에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건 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과의 대화가 회복됐습니다. 그것 외에는 변한 게 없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매일 교회에 가서 기도를 드렸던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5분, 10분 기도하면 끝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매일 1시간씩 기도를 드렸던 학생이 있습니다. 고3 때도 오후에 수업 마치고 야간 자율학습 전에는 교회에 가서 1시간씩 기도드리고 돌아가고 했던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고3 가을 무렵에 한 10월 달쯤이죠. 갑자기 집에 어머니가 명의를 빌려주셨던 분들이 부도를 내고 도망치면서 빚쟁이들이 집에 몰려왔습니다. 그냥 사실은 아무것도 없이 단칸방에 사는 사람이었는데 그 어머니의 명의를 빌려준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그때도 대학 입시는 12월쯤이었습니다. 10월, 11월. 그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면서 고3 시절을 지냅니다. 근데 그 친구가 그때 한 2, 3개월 정도를 기도를 못 드리더라고요. 매일 그렇게 기도드리던 친구가, 뭐 그렇다고 주일 예배를 빠지고 그러는 건 아닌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못 드려요. 더 의지하고 더 매달려야 할 것 같은데. 그리고 몇 달 만에 마음을 추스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뭐 물론 본인이 원했던 결과는 내질 못했겠죠. 고3 때 하필이면 딱 그 상황에서 그랬으니까. 그래도 나름 열심히 공부하고 그 이후에 살아서 쿠웨이트까지 와서 담임 목사를 하고 있더라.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 어려서 경험했던 이 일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 속에서는 기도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쿠웨이트까지 와서 사시는 그 삶의 여정 속에 여러분들도 분명히 기가 막히고 정말 말이 막히는 그런 수많은 일들을 경험하셨을 줄 믿습니다. 힘드셨죠? 네. 그 힘들 때에는 정말 하나님께 기도도 안 됩니다. 교회를 떠나가는 건 아니지만 그냥 예배드릴 뿐이지 기도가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고 그냥 그냥 흘러갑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래도 붙잡고 우리를 붙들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다윗을 붙잡으셨던 것처럼, 또 제가 어려서 경험했을 때 하나님이 저를 붙잡아 주셨던 것처럼, 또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맞아, 하나님이 그때 날 붙잡아 주셨어 라고 하셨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말 못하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 못 드려도 하나님은 날 붙잡고 계시더라고요.
환난 중에 하나님과의 대화가 잠시 멈추었던 다윗이 이제 영적인 대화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대화가 회복되니까 그가 회복한 것은 지도자의 사명을 다시 깨달은 것입니다. 맞아, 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세우신 지도자지. 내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라면 내가 지금 도망다니는 도망자일지라도 블레셋 백성에게 고통당하는 그일라 백성들을 내가 그냥 두어서는 안 되지. 하나님, 제가 저들을 위해 도울까요? 아직 연단이 끝나진 않았지만 그가 하나님과의 대화를 회복하는 계기는 사명을 회복하는 것이었고요. 사명의 회복이란 다시 한번 얘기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하나님과의 대화의 회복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삶이 힘겨워서 그가 입을 닫고 있을 때에도 그와 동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힘겨워서 우리가 입을 닫고 있어도 우리 곁에 동행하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다윗에게 당신이 곁에 계시다고 갓 선지자를 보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이 곁에 계시다고 신앙의 동역자를 통해서, 때로는 나와 가까운 신앙의 동역자, 때로는 강단 위에 선 목회자, 또 때로는 어떤 사람의 간증을 통해서 그래, 그래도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라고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당신께 돌아가서 다시 대화를 시도했을 때에 기쁨으로 응답해 주시고 그의 길을 이끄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서 다시 대화를 시도해도 하나님은 기쁨으로 응답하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과거에도 그러하셨고 앞으로도 그러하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환난 가운데 하나님과의 대화를 멈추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힘드니까요. 근데 결론적으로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대화를 멈추는 가장 큰 이유는 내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내 기쁨이 되어 주시길 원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저를 기쁘게 해주셔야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좋은 것 주셔야죠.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마음이 상해서 대화를 멈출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어려움으로 인해서 혹은 바쁘기 때문에 혹은 여러 가지 문제로 하나님과의 대화가 멈추어 있다면 우리가 이제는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를 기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주님, 제가 어떻게 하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여쭙는 것으로 대화를 회복해야 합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하겠습니까? 이것이 대화의 회복이고 사명의 회복입니다. 다윗이 대화를 회복한 그 순간에 그가 자기의 기쁨이 아니라 그일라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제가 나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칠까요? 라고 여쭤봤던 것은 사명입니다. 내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여쭤봤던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면 주님이 기쁘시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다윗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다시 감당하고자 하는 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가 회복되었다면 이제 우리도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주님, 제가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어떻게 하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기도의 문이 막혀 있고 제가 답답한 가운데에서 지금 어두움 속에 있다면 주님 앞에 이렇게 여쭤보면서 다시 시작하십시오. 주님, 제가 주님께 제 기쁨이 되달라고 했었다면 지금 다시 여쭈을게요. 주님, 제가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통해서 사명을 회복하시고 대화를 회복하시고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기쁨과 능력을 다시 회복하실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